스마트한 그린카의 간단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하기, 사용하기, 반납하기, 이렇게 심플 3스텝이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안전하게 그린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플 3스텝 함께 알아볼까요? 그린카의 예약은 간단합니다. 회원가입만 하셨다면 별도의 서류나 양식 없이 예약이 가능합니다. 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몇 번의 클릭만 하셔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어플이 없으시다고요? 그린카 어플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간단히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린카 어플이 있습니다. 그럼 어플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고 예약 시간을 설정합니다. 그린카는 시간제이므로 시간을 정확히 설정할수록 경제적이겠죠. 그리고 사용하고자 하는 위치를 찾습니다. 간단한 위치만 입력하셔도 검색이 되기 때문에 쉽게 그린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를 눌러볼까요? 다음 단계를 누르면 지도로 화면이 바뀝니다. 지도를 보면 G마크가 있는 곳이 바로 그린카존입니다. 그린카존을 터치해보면 현재 그린카존의 현황이 나옵니다. 그린카의 정보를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차량을 선택하면 제가 이용하려는 그린카의 정보를 자세히 볼 수 있는데요. 읽어보셨으면 예약하기를 터치합니다. 자, 이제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 빠르고 간단한 예약에 좀 놀라셨죠? 이제 제가 예약한 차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찾는 일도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이곳 스마트키를 누르시면 차에서 경적 소리가 울리게 됩니다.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예약한 차가 바로 저기에 있군요. 이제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거나 잠글 때는 바로 이 그린카 회원 카드를 이곳에 태그하시면 간단하게 열거나 잠글 수 있습니다. 태그한 그린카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아마 보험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그린카는 회원분들을 위해서 보험까지 완벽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유하실 때는 바로 이곳에 있는 주유카드로 연료가 4분의 1 이하로 남았을 때 어디서든 주유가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이용도 이곳에 있는 하이패스 단말기로 쉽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출발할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린카 이용을 이제 다 했습니다. 차에 두고 내리시는 물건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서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일은 기본이겠죠. 그린카를 반납하실 때는 처음 사용하실 때와 마찬가지로 외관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이 없다면 이 그린카 회원카드를 가지고 이곳에 태그하게 되시면 반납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차 문이 잠겼는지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용할 때 시간제로 사용할 수 있어 보다 경제적이고 공유하여 환경보호에도 앞장설 수 있는 스마트한 그린카 심플 3스텝으로 함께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편리하고 유용한 삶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스마트한 그린카, 차가 꼭 필요할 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